자리에 앉아서. 자, 그러면 <laughs> 너무 좋죠? 네. <laughs> 어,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네, 진정하시고 얼른 시작해야 되니까 두 분 차례로 인사 말씀부터 함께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 말임씨를 부탁해 어, 연출했던 박경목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못난 아들 <laughs> 종욱 역할 김영민입니다.
어, 여러분하고 이렇게 극장에서 그래도 마음을 가깝게 만나게 돼서 너무 좋은데 아직까지는 마스크를 써야 하고 또 마이크를 직접 건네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영화 어떤 질문들 두 분한테 드리고 싶으신지를 어, 이 스크린을 보시면 큐알코드 보이시죠? 저거 카메라 어플 따라 들어오시면은 그 오픈 채팅방으로 안내가 되시거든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이렇게 안내드리니까 바로바로 하느니 열이들 눈으로 확인하니까 너무 좋은데, 그러면 여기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저희가 여기 이 이걸로 보고 있거든요. 여기 감상과 또 두 분한테 궁금한 점 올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퍼날라서 어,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일단 이거부터 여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다들 궁금해하실 만한 거 먼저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. 이 영화를 어, 박경목 감독님 직접 쓰고 연출하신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좀 재밌었던 게 어떻게 보면 감독님께서는 극중에 마림 씨보다는 아드님한테 더 감정이입할 수 있는 그런 어, 느낌이실 것 같은데 어, 이 이야기를 어떻게, 이건 마림 씨가 결국 중심에 서 있는 얘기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이야기를 어떻게 처음에 구상하게 되신 건지, 어떻게 마림 씨의 시각이 영화에 딱 중간에 서 있는 그런 이야기를 쓰게 되신 건지 좀 여쭤보려고요.
네, 제가 이제 어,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한 계신데 저희 어머니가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경험담을 어, 쓴 거였고요. 근데 이제 제가 똑같이 이제 아들하고 똑같이 이제 그, 그런 고민들을 갖고 있었어요. 서울에 살면서 어머니를 모실 수도 없고 안 모실 수도 없고 이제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이걸 되게 답답해 하다가 어, 계속 답답해 하니까 이제 그걸 이제 글로 한번 써보고 싶다. 내가 좀 마음 치유차. 그래서 매일 한 다섯 페이지씩, 그러니까 한 이십 일 동안, 한 달 동안 매일 그 숙제하듯이 썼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초고가 됐죠. 그래서 이제 그걸 쓰고 나니까 좀 제 마음이 좀 홀가분해졌고, 그리고 이제 어, 그걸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같이 좀 이런 고민들을 나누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좀 이런 것들을 좀 다른 사람들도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. 이런 차원에서 이제 만들게 됐었습니다.
네. 어, 그럼 이 평이 되게 좋으시겠어요. 그 아이디가 영화 공일이라는 분이 우리 모두의 이야기 같아서 영화가 인상적이었다고 하시니까 어떻게 보면 나눌 만한 이야기라고 어, 생각하신 거잖아요.
그렇죠. 제가 이제 그 뭐 영화 보면 감상문 같은 것들 중에서 제일 좀 좋았던 것들이 그런 거였거든요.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랑 같이 어, 영화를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영, 어머니와 같이 영화를 봤습니다. 이, 제 영화를 이제, 아, 그러니까 이제 어떤 리뷰가 저도 이제 어머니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극장에서 처음으로 보신 게 이 영화일 거고요.
뭐, 뭐 어떤 영화죠? 아, 아, 어머니랑 같이 보신 최초의 영화가요? 아, 리뷰 중에.
태어나서 예, 구십일이신데 예, 아마도 이제 처음으로 보셨을 거고 또 거기 이제 보면은 리뷰 같은 데나 아니면 자기 이제 감, 네이버 네이버 평 같은 데 보면 자기가 이제 엄마, 엄마를 모시고 처음으로 영화를 봤다고 하더라고요.
진짜요? 음. 아,
극장에 가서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영화를 보고 어머니한테 전화를 했다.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좋은 감상평이었던 것 같아요.
어, 네. 여러분, 그럼 이, 이제 뭘 해야 될까요, 우리는? 어머니랑 같이 영화를 또 봐야 되겠죠? <laughs> 네. 아, 근데 저는 또 이렇게 이 영화를 쭉 따라가다가 그 우리 어, 종욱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생겼던 게 뭐냐면, 저는 흔히 이제 혼자 사시는 노모와 갈등을 어쨌든 풀어나가야 하는 아들 역할이라고 하면 좀 둘 사이에 물론 되게 갈등도 깊고 오히려 좀 서로에 대한 애증도 깊고 이런 아들을 생각했는데, 이 영화는 좀 특이한 게 효자 소리 듣는 아들이잖아요. 그래서 어머니한테 잘 하려고 하는데도 너무 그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자꾸 어긋나게 되는 그 점이 더 이 영화만의 차별점이라고 할까? 연기하실 때도 그걸 많이 고려하셔야 됐을 것 같아요.
네, 저도 그 감독님하고 비슷하게 그 시나리오 감독님 처음 주셨을 때 어, 제 이야기 같았고요. 근데 많이 공감하시겠지만, 그래서 음, 어, 저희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한참 이제 요양병원에 계시고 뭐 그런 상황이었어요.
음, 음,
뭐 지금 어머니도 몸이 안 좋으신데 그런 하- 상황들, 현실적인 상황들을 굉장히 인- 저기 저랑 비슷한 상황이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감동 때문에 작품을 선택하게 됐었는데, 저도 나름 주변에서, 그러니까 제가 효자인 건 아니지만 어, 부모님이 아, 우리 자식들 효, 효자야 라고 이렇게, 예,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제 그, 그, 그 사랑하니까 더 가슴 아픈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.
음, 그렇게 자랑하시듯이. 음,
그래서 어, 이, 이, 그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나 이런 것과 현실에서 어긋나는 것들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연기에 많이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.
네. 그래서 그게 더 안타깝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진짜 종욱도 엄마한테 잘하려고 하고 진짜 최선의 방법을 찾아드리고 싶은데 그게 그런 마음이 있어도 그렇게 안 되니까 그런 점들이 진짜 더 자극적으로 막 이렇게 갈등을 만들어내는 것보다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면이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감독님도 본인의 이야기에서 출발하신 거라 특히 이제 주인공 마림 씨와 종욱의 관계를 그렇게 설정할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.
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죠. 전부 다 이제 모두가 선한 의도를 갖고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.
음,
전부 다 이렇게 보면 저희 어머니나 뭐 일상에서의 관계들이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 많지 않고 나쁘다고 하더라도 뭔가 다 자기의 목적이 있는 건데 다 선한 의도들이 있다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충돌되고 어, 서로가 아프게 만드는 것들이 좀 진짜로 아팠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그게 제일 답답했던 것 같고 그걸 좀 한번 풀어보고 싶었던 거죠.
네, 네. 우와,